면 양이 우와 이게
돌았다. 이 돌았단 말 표현에 써도 되나?
와 이게 신의 한 수네요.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얇게.
안녕하세요. 신장개업의 부식입니다.
반갑습니다. 김 사장입니다.
여기 영도 남항동으로 왔어요.
그렇죠. 오늘은 영도 남항시장 옆쪽에 게이트 2번 옆에 새로 생긴 국수집에 왔습니다.
재벌국수.
네.
국수 좋다.
여기 2호점 와서 저희가 식사를 하려고 했는데 가스가 안 들어왔다고 합니다. 오늘 근데 일정은 저희가 오늘 잡혀 있었고, 그래서 오늘 어쩔 수 없이 1호점으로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똑같습니다. 왜냐? 1호점 대표님께서 어머님, 2호점이 아드님 그대로 전수받아서 2호점을 창업하신 거기 때문에 가보시죠.
그럼 안에 인테리어를 한번 볼까요? 아직 한참 공사 중이긴 한데 이런 분위기예요. 깔끔하게. 예.
테이블은 총 7개 있고 4인 테이블 3개, 2인 테이블 4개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엄청 특별한 디자인이나 뭐 그런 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이 여기서 주방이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오픈형으로 가다듬어졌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 국수집이 추저운 느낌이 좀 있는 데도 많잖아.
그렇죠.
사장님이 젊은 사장님 30대 초반 거의 반쯤 목숨 걸고 운영을 하신다고 하시는데 지금 대표님이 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네. 목표 매출 한 어느 정도 생각하십니까? 아, 역시
그래서 재벌국수. 아, 또 재벌이 되기 위한
대표님 요 신장개업 보고 오면은 뭐 서비스 음료수라도
얘기하고 오시면 김밥이라도 드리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보통 음료수인데 여기는 김밥이네요.
와, 살아있다.
그럼 저희가 1호점 가서도 일단 김밥을 한번 먹어보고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호점 가시죠.
출발하시죠.
재벌국수 본점으로 왔고요. 메뉴는 뭐뭐 시켰죠 우리?
메뉴는 여기 있는 거 일단 다 시켜봤습니다. 보시면 이게 물국수죠. 재벌국수, 그다음 비빔국수, 수제비, 김밥 이렇게 일단 시켜봤습니다.
맛있겠다. 가게 분위기는 되게 깔끔하게, 그죠? 생뚱맞게 재벌국수 이승환 대표가 또 소개시켜준 데라서.
맞습니다. 네, 맞아요.
김 사장 어때?
네.
일단은 수제비 강림했어.
수제비가 국물만 살짝만 떠볼게요.
또 우리 국물이 진심이잖아.
계란이 적당하게 불려가지고 막 그렇게 걸쭉하진 않은데 깔끔합니다. 수제비가. 원래 수제비면 좀 밀 느낌 해가지고 걸쭉해야 되는데 여기는 굉장히 아, 좋네요.
해장용.
네, 어제 술 안 먹었는데 며칠 전에 거가 이제 해장되는 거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이제 재벌국수, 물국수죠. 물국수인데 와, 근데 대충만 봐도 양이 진짜 많거든요.
양이 재벌이네.
그러니까 양이 재벌이, 면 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토핑은 괜찮고 면 양이 우와 이게
돌았다. 이 돌았단 말 표현에 써도 되나?
5,000원인데요? 와, 자, 계란은 요거 뭐 육전이고 이러진 않고 그냥 계란 지단 무친 거를 이렇게 얇게 썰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뭐 오이, 시금치, 애호박 이렇게 들어있고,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오이를 미리 좀 빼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원래 양이 이렇게 많아요? 와, 이게 작은 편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는 꽃배기가 따로 안 적혀 있고 그냥 많이 달라면 많이 주시는 거예요. 와, 여기 뭐,
아, 이 국수로 재벌만 되는 이유가 있네.
와, 이거 한 끼 먹고 나면은 뭐 배가 아주 부르트겠는데요. 여기가 김밥이 있는데 한 가지만 팔더라고요.
살짝 맵다는데?
네, 조금 매운 재벌 김밥이라 되어 있습니다.
좀 안에 뭐 좀 특이한 것 같다.
네, 안에 계란을 약간 계란말이식으로 지단을 붙여놨네요. 계란 지단이 들어가고 햄, 어묵, 예, 오뎅이 들어갔네요.
오뎅에다 약간 매운맛 했는가 보다.
오뎅이 약간 양념이 되어 있는 오뎅인 것 같습니다.
와, 그게 들어가나 또. <laughs> 역시 살아있네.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고 햄 맛이 조금 강합니다.
쇠박하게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 재벌국수의 김밥은 요 햄 맛이 조금 많이 강하긴 합니다. 햄 향이. 일반적인 뭐 김밥 천국의 원조 김밥, 일반 김밥을 드시고 싶으신 거랑 맛이 조금 다르실 거예요. 햄 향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피하시고, 여기 오뎅에 양념이 되어 있긴 한데 제 기준에서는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그렇치면은 김밥 지옥에 비하면 조금 비싼 감이 있지만 편의점이 3,000 넘어가잖아.
그렇죠.
그래 치면 또 비싸진 않네.
적당한 가격이죠, 어떻게 보면. 일단 국수가 쌉니다.
식사 한번 해봅시다.
자, 양이 굉장히 많은데요. 와, 이 고추가 신의 한 수네요. 일반 멸치국수 향인 것 같은데 여기 고추가 기가 막힙니다.
다음 수제비.
일단 국물은 좋았는데 와, 이 짧은 사이에 수제비가 또 국물을 먹어버렸네요.
불었다. 또 약간 터진 수제비 좋아하거든.
여기 생각보다 여기 수제비는 많이 얇게 뜨십니다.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이게 수제비가 물맛이 쓱 흘러 들어가는 그 느낌이 드는 수제비겠다.
좋아요, 좋아요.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얇게 양념장을 안 넣어도 이미 맛있는데요.
간이 살살 돼 있는가 봐. 아따 마.
좋네요. 보면 요거 비빔국수 시키시면 이렇게 따로 이렇게 서비스 국물 수제비가 나오더라고요.
아, 좋네.
네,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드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말 나온 김에 비비면 식사를.
비빔 일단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자, 비빔국수. 이것도 양이
사실 김 사장, 내가 기억에 칼국수를 제가 워낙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비빔이 그닥인 데가 참 많아.
그렇죠? 맞아요.
그냥 초장에 참기름 맛밖에 안 나는 데도 많은데 여기 한번 맛평 시원하게.
여기는 일단 국수 자체가 비빔에 다 버무려져서 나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매콤해요.
좋다.
고춧가루의 그 매콤한 향이 조금 올라오는데 맵찔이 분들은 좀 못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정도?
네, 제 기준상 전 오히려 김밥이 매울 줄 알았는데 얘가 조금 매콤한 것 같아요.
접근성이 요 동삼동보단 저 입구가 더 편하잖아.
맞아요. 거기 앞에 시장도 있고 공영주차장도 근처에 바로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리만 넘으면 또 남포동이고. 전체적으로 이 맛이 그대로 2호점 자주 갈 의향이 있습니까?
유형 있죠. 일단 육수가 아마 사장님이 비법으로 하시는 육수일 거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먼저 일단 육수 한번 기본적으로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다대기를 한번 넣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재벌국수 2호점 사장님께서 아까 신장개업TV 구독과 좋아요 눌리는 걸 이렇게 보여주시면 요 한 줄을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십니다. 보통은 뭐 1,500원, 2,000원짜리 음료수 정도 주시는데 기가 막히게 통 크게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지금 좀 후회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만큼 좀 많이 가서 시켜 드시고 요거 한번 공짜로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식사를 맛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장개업의 부식이었습니다.
김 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